안녕하세요. 오늘 포켓몬빵을 먹으려고 하는데 뭐가 나올진 잘 모르겠어요. 여기 제 동생이에요. 안녕하세요 해보세요.
안녕하세요. 저, 어, 저, 어, 우리 형아 동생인데요. 포켓몬빵을 먹으려고 지금 어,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
자, 그래서 오늘 제 동생 자, 그래서 오늘 제 동생 시온이랑 포켓몬빵을 하려고 하는데 저는 리자몽의 매떡맛 치즈예요.
전 피카츄 빵이에요.
자, 한번 먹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근데 저는 좀 기다려야 돼요.
왜? <laughs>
좀 말랑말랑해서.
어디? 아, 또.
내 띠부실 먼저 볼게요. 하나, 둘, 셋 하면 하나, 둘, 셋.
형아 뭘까? 응? 형아 먼저 봐. 뭘까?
과연 보지 마지.
응. 뭘까, 과연?
응.
왜? 오, 마자용이네.
<laughs> 여러분, 제가 마자용이 뽑혔습니다. 마자용. 맞아요!
아니, 형아 아직 보지 마. 안 돼. 피카츄.
<laughs> 피카츄 방에서 시온이는 제 동생은 피카츄, 피카츄 방에서 피카츄가 나왔습니다, 여러분.
피카츄.
맞아?